예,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모처럼 만에 이 영상을 만들게 됐네요. 요새 날씨도 덥고 그래서 영상들을 많이 보시지도 않으시고 시청률이 요즘에 많이 떨어집니다. 이게 더운데 이런 거 안 보시겠죠, 여러분들? 보시는 분은 꾸준히 봐주시는데 이제 대체적으로 많이들 안 보시고 해서 영상을 요, 요즘에 쇼츠만 올렸죠. 그래서 쇼츠가 일 분짜리 쇼츠만 올리게 됐는데요. 예, 간간히 또 영상도 이렇게 올려야 될 것 같아서 오늘 또 영상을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아주 그런데 아주 소품이죠. 아주 작은 소품입니다. 그 <clears throat> 좀 대품들, 중품 이상 되는 것들은 시간이 한 시간 이상씩 걸리고 하기 때문에 예, 만들기도 거북스럽고 또 여러분들 보시기에 지루하시고 하셔서 그 짧게 이렇게 찍기 위해서 이렇게 이걸 소품으로 준비했습니다. 예, 이렇게 지금 만들고 있는데요. 이런 소품들을 또 여러분들은 또 가정에 많이 이런 건 쉽게 이렇게 소재를 구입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이런 걸 또 더 도움이 되지 않으실까 해서 쇼츠도 그렇고 이렇게 소품을 많이 올리게 되네요. 예, 쉽게 구할 수 없는 소재는 여러분들이 보셔도 크게 도움이 안 되시겠죠? 예, 주변에서 늘 제가 말씀드린 그 바닷가라든가 야산 절개지 같은데 이런 소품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런 걸 이제 캐다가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요새 여름에는 아무리 여러분들이 조심스럽게 잘 캐신다고 해도 그게 잘 살질 않습니다. 그래서 자생하는 밭에서 키웠던 자생이든 간에요. 여러분들이 밭에 땅에 걸 화분에 올리실 때는 요즘엔 절대 하시면 저 실패 거의 하시게 되니까 꼭 십일월 달 돼서 휴면, 휴면기요. 휴-, 휴면기 그 때만 여러분들이 뿌리에 손을 대는 건 그때만 대셔야 합니다. 보통 이제 십일월 달쯤 돼야 되겠죠. 예, 그때는 이제 좀 무리하게 이렇게 뿌리를 다뤄도 잘 사는데 요새는 거의 안 삽니다. 이게 분을 떠서 캐는 관상수 같은 큰 나무들은 크게 분을 뜨기 때문에 사는데요. 분을 뜨는 나무는 여름, 겨울 할 것 없이 계속 아무 때나 그 캐도 괜찮은데요. 이렇게 이런 건 분이 안 되기 때문에 완전히 백 퍼센트 흙을 털어버리고 캐야 하기 때문에 꼭 저 비성장기에 그렇게 캐셔야 되겠습니다. 예, 잠잘 때 캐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화분에 심어서 십일월 달 이후에는 내년 봄 삼월 달 이전까지요. 그 시기에는 아무 때나 캐셔도 잘 삽니다. 캐셔서 마사에 심어 가지고요. 물을 절대로 말리지 마시고 그렇게 관리하시면은 다 잘 삽니다. 이제 위에 그 가지들을 많이 제거하시고 제일 작은 순들 한 몇 개만, 몇 개가 됐거나 아주 소량만 남겨놓고 다 잘라주게 되면은, 그래서 심어놓고 물을 절대 말리지 마시고, 겨울에도 물 말리면 죽습니다. 식물은요. 여러분들 봄철 돼, 돼가지고 나무가 죽으면은 다들 얼어 죽었다고, 이제 겨울 동안에 죽은 나무들 가지고 다 얼어 죽었다고 말씀들을 주로 많이 하시는데, 절대로 소나무는 얼어 죽지 않습니다. 설악산 꼭대기, 한라산 꼭대기 그런데 다 바위 틈에서 살죠. 아마 설악산 꼭대기는 영하 삼십 도도 더 떨어질 건데요.
그런데도 소나무는 살아있죠. 그런데 여러분들 절대 얼어 죽었다는 말씀은요, 우리나라 아무리 북쪽 지방이라도요, 그런 말씀 하시면은 그 모르고 하시는 말씀이 되겠지요. 절대로 얼어 죽는 일은 없습니다. 겨울에 이제 꽁꽁 냉동이 되기 때문에, 안타까웠기 때문에 이제 이 추운데 무슨 물을 주랴 해서 관심이 없어지고, 또 나무가 오늘 밤에 물을 주면은 얼어 터져 죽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물들을 안 주시는데, 예, 그래서 말라 죽는 거죠. 다 말라 죽습니다. 절대로 오늘 밤에 영하 십오 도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물이 말랐으면 물을 주시는 게, 주셔야 됩니다. 뭐 얼어 죽거나 말라 죽거나 마찬가지겠죠. 예, 절대로 얼어 죽지 않으니까 영하 아무리 이십 도가 떨어져도 얼어 죽지 않습니다. 물을 줘도요. 그러니까 마-, 말르지 마시고요. 항상 젖어 있게끔 해주셔야 합니다. 이제 겨울에는 눈비 맞고 하다 보면은 뭐 몇 번 안 줘도 되지요. 그래도 눈비가 안 오고 계속 그렇게 맑은 날이 지속되고 하면은 꼭 물을 주셔야 됩니다. 예, 요거는 쌍간이 되겠죠. 예, 쌍간이라서 좀 작아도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어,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데요. 예, 이걸 쌍간인데 어떻게 만들어야 이쁠런지 이제 자꾸만 이렇게 해 보시는 방법밖에 없죠. 저도 이게 잘 만들어질지 안 만들어질지는 알 수가 없는 거가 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만들어 봐야 이제 모양이 나든 안 나든 하겠지요. 예, 근데 같이 움직이죠. 같은 방향으로 이제 모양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완전히 반대 방향으로 서로 가면은 안 되고, 이 굵은 대는 어떤 방향으로 보내든 같은 방향으로 움직여야 됩니다. 비슷하게요. 자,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한다고 하긴, 하긴 했는데요. 예, 제가 한다고 해서 다 잘 만들어지는 건 아닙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요것도 같은 방향으로 장가지도 이렇게.
요런 걸 어린 것들을 여러분들 소재 구입하기 쉽고 또 만들기도 쉽고 이제 그렇지요. 그래서 이런 어린 나무 하는 거를 일단 보시면은 큰 나무는 뭐 크기만 다를 뿐이지 다 만드는 방법, 방법은 같겠지요. 조금 굵은 철사가 앉고 손목의 힘은 좀 더 들어가겠지만은 예, 모양을 낸다, 만든다든가 하는 건 다 비슷합니다. 예, 무조건 큰 걸 선호하지 마시고 여기 작게 키워서 요게 건강하게 자라면은요, 큰 나무 하나 가지고 계시는 거나 어린 나무 하나 가지고 계시는 거나 똑같습니다. 예, 요거 작아도 매일매일 들여다보시고 물 주시고 그러면 순도 이렇게 지금 잘 빠지고 있죠. 예, 단엽한 이후에 이제 이게 만드는 건데 유월 이십오일쯤에 이게 단엽을 한 겁니다. 근데 순이 잘 나오고, 잘 나왔지요. 예, 이렇게 순이 잘 나오고 건강하게 자라는 걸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물 주는 것도 재미가 있으시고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 취미생활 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예, 값 비싼 거, 큰 거 꼭 선호하지 마, 마시라는 걸 예, 말씀을 드리는데, 물론 소장하시려면은 큰 것도 몇 개는 가지고 있, 있, 있고 싶으시겠죠. 예, 그런 건 이제 일단 물 주는 거를 완전히 터득하신 다음에, 아, 이제 물 주는 거 자신 있다. 이제 여러 영상들 매체들 예, 저 접하셔가지고 물 주는 거에 대해서 자신이 있을 때 이제 좀 고가의 그 소나무도 이렇게 좀 가져보시고 그러시는 게 좋지요. 처음부터 이제 물 관리를 잘 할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너무 고가를 선호하지 않으셨으면 이제 하는 말입니다. 미리 화면을 좀 이렇게 낮춰 줬었어야 하는데 또 제가 잘못했네요. 이렇게 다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예, 모양이 중요한 건 말, 아니라고 늘 말씀드렸죠. 여기 하나는 좀 올리고 또 이렇게 해도 됩니다. 하나는 좀 낮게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는데요. 예, 이렇게 저렇게 이제 모양도 만들어 보셔야, 예, 이렇게 해도 또 괜찮죠.
예, 금방 만들죠. 예, 요렇게 하고 또 하나를 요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간이 얼마 안 걸렸기 때문에 이것도 철사를 이제 어떤 걸 감아야 할지를 이렇게 요걸 만져봐야 합니다. 만져봐서 그 나무의 그 강도에 따라서 이제 철사 선택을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것도 이렇게 두 번을 감겠는데요. 한 번 감으면 잘 부러질 수가 있는데요. 두 번 감으면 훨씬 덜 부러집니다. 나무가 많이 보호가 되죠. 요즘 여름에도 철사를 감아도 됩니까? 라고 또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예, 여름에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좀 조심스럽게 다뤄야 합니다. 이 껍질이 잘 이렇게 속 껍질하고 이탈이 잘 되기 때문에 한 번 내 이제 딱 자기가 원하는 그런 위치로 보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여러 번 마구잡이로 구부려서는 좀 나무가 무리가 갈 텐데요. 예, 이렇게 아, 또 이걸 올려줘야 되는데 이렇게 혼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좀 관심이 카메라에 관심이 안 가기 때문에 제가 많이 실수를 하게 됩니다. 정확하게 못 보여드리게 되고요. 예, 아까는 일 점 오 밀리미터로 감았는데 요거는 또 요 두 가지는 조금 굵기 때문에 일 점 오 밀리미터가 아니고 요거는 이 밀리미터 가지고 이렇게 감습니다. 그러니까 작아도 분재가 된다 하는 거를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오늘은 일부러 이렇게 작은 거, 쇼츠는 매일 작은 걸로 했지만은요, 영상을 오늘 찍으면서 또 이렇게 작은 걸 이렇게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요 순이 잘 나오고 있죠? 요 순이 대만 쭉 길게 빠졌죠. 그런데 옆으로 잎사귀가 안 나왔습니다. 아직 삐죽삐죽 조금씩은 나왔는데 그게 다 나오면 이제 이 송아리가 커집니다. 잎, 잎사귀가 나와야만요. 근데 현재까지 잎이, 잎은 안 나오고 있네요. 잎은 아직 짧습니다. 안 나온 게 아니고. 네, 요거는 조금 이렇게 올려서 만들어 볼까요? 예, 카메라 좀 낮추고요. 예, 이건 만드는 건 뭐 일도 아니죠? 이렇게 해서 짝짝 펴줬었는데 지금은 새순이 이미 다 나왔기 때문에 하나하나 이렇게 세워서요. 이렇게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첫째는 이 고기 문제죠. 이렇게 고기 꼬부라진 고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곡을 줘가지고 땅에다 심어서 관상수로 키우시더라도 이렇게 곡을 줘서 그렇게 키우셔야 장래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땅에다 심어서 관상수로 키워도 되겠지요? 이렇게 작아도요, 금방 자랍니다. 땅에다 심게 되면은. 자, 별, 별 모양은 안 나죠? 가정이도 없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잘 자라게 되면은 가정에서 이런 것도 하나의 나무가 되겠습니다. 그래도 시간이 너무 짧은데요. 예, 영상이 너무 길다 싶으신 분들은 또 중간에 안 보셔도 되니까 좀 지루하시더라도 요걸 하나를 더 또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좀 전에 거보다 또 크죠. 예, 요렇게 이렇게 휘어봐야 나무가 얼마나 빳빳한 거를 알게 되고 이제 거기에 철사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 자, 요거는 좀 굵은 철사를 감아야 되나요? 예, 요거는 삼 점 오 밀리미터로 일단 한번 감고요.
이렇게 삼 점 오 밀리미터 감아서 이렇게 휘어보면 전혀 안 휘어지죠. 그러면 이번엔 사 밀리미터를 가지고 또 한번 감습니다. 철사 미리수가 중요한 건 아닌데 그 미리수를 좀 말씀 좀 이렇게 해달라고 부탁하시는 분들이 또 계셔가지고 오늘 이제 미리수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철사를 구매하실 때는요, 보통 일 점 오에서 어, 오 밀리미터까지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일 점 오, 이 밀리미터, 이 점 오, 삼 밀리미터, 삼 점 오, 사, 사 점 오, 오 이렇게 해서 구입하시면은 뭐 가정에서 이렇게 철사를 감기를 하시는데 무리가 없을 겁니다. 아, 카메라 또 그냥 두고 했습니다. 카메라 좀 잘 보이게 그렇게 해, 해야 되겠네요. 네, 그래서 이게 자생 소나무를 이렇게 저 채취하실 때는 모양 보실 거 없습니다. 키가 크든 키가 적든요, 저 어떻게 생겼던 관계가 없지요. 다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키가 큰 건 줄일 수 있고 키가 적은 건 적은 거대로 만드시고요. 그렇게 하시, 하시면 되겠습니다.
카메라를 다루는 건 저희도 저도 아마추어 수준이고 아주 많이 부족해서요. 늘 조금 보시는데 불편한 점이 많으실 텐데 앞으로 잘 이렇게 하도록 노력은 하겠지만은요. 간간히 오늘처럼 그렇게 잘 맞춰주질 못할 때가 있습니다. 많이 부족하더라도 좀 양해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또 하나의 한 나무를 채잘 또 다 감았네요. 이 더위 온도가 높을 땐 또 봄에 바람 불 때도 잘 마르지만은요. 온도가 높기 때문에 또 잘 마르지요. 그래서 물은 하루에 한 번은 꼭 주셔야 될 거고요. 물 많이 줘서 절대 해야 될 거 없습니다. 하루에 두 번 아니라 열 번을 줘도 물 많이 줘서 죽진 않으니까요. 그 절대 물 말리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물이 안 줘서 죽었다고 하면은 물을 잘 주셨다고도 다들 말씀들 하시는데, 그 어떤 분들은 물을 너무 많이 줘서 죽었나요? 라고 반문들을 하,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근데 물을 하루에 백 번을 줘도 안 죽습니다. 그럼 장마철에 비 오는 날 다 죽게 되겠죠. 물 많이 줘서는 절대 죽지 않으니까, 그 물을 많이 줘서 죽을 것 같으면 장마철 뭐 열흘 보름씩 계속 비가 오는 해도 있는데요. 그런 때 다 죽게 되겠죠. 산에 있는 것도요. 예, 물을 많이 줘도 그 물이 고여 있으면 죽지만은 물이 자꾸만 흘러가고 새로운 그 물이 들어가게 되면은 절대 썩지 않죠.
예, 고여있는 물이 썩지 흐르는 물은 절대로 안 썩습니다. 그 물을 많이 줘서 죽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화분 밑에 이제 그 물 빠지는 구멍이 오래되어서 막힌다든가 뿌리에 의해서 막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구멍에서 뿌리가 내려가서 그 뿌리가 계속 자라다 보면은 그 구멍을 완전히 메꿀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죽지요. 그런데 그런 경우는 참 좀 드문 예고요. 절대로 그 물 많이 줘서 죽지 않습니다. 물이 계속 바뀌면은 그 수경 재배도 하지요. 야채도 수경 재배 많이 합니다. 요새 아주 물 속에서 키우는 거죠. 뿌리를 물에 담궈 가지고 키우는 걸 수경 재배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물을 아무리 많이 줘도 죽지 않습니다. 새로운 물이 들어가면은요. 예, 이렇게 해서 또 하나를 만들어 봤습니다. 예, 어떠한 모양이든 예, 가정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놓고 보시는 거는 모양을 별로 따지실 게 없죠. 예, 지금도 또 키를 낮춰 줬었어야 하는데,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세 개를 만들어 봤지요. 예, 감사합니다.